중립이죠. 가짜 중립이죠. 국힘을 편들고 싶고 물 흐리기 하고 싶고 가해의 가해의 가중, 어? 가해의 무게치를 갖다 물 흐리기 하고 싶은 나훈아. 어? 국힘 편에선 옳은 편에선 나훈아의 물 흐리기죠. 교활하고 교묘한 가짜 중립. 가해자의 편에선 나훈아의 가짜 중립. 나훈아 씨 정말 실망해요. 당신 그러고도 예술가를 할 수 있어? 어? 참. 어. 그러니까 나훈아부터 이야기해볼까? 그러니까 나훈아 보니까 반성을 안 했네. 어제 그렇게 내가 비판을 했는데, 어? 쇼츠로도 비판을 하고 어제 라방에서도 비판을 했는데 할아버지가 반성을 안 하네. 이, 이 할배가. 어? 왜 그런가? 왜 반성을 안 하는가 모르겠는데, 아, 그렇게 이 한번 야단치면 좀 꼰대가 좀 알아들어야지. 아, 할아버지 팔십 다 된 할아버지라서 그런가 확실히 꼰대 이력이 남다르네요. 만렙 꼰대네 진짜. 만렙 꼰대. 꼰대력 만렙이네 진짜. 예? 보니까 나훈아 그 트윗 보니까 어? 나와 형이 싸우면 엄마는 둘 다 때렸다. 그래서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계엄 선포했는데 여당하고 야당이 싸운 거라고요? 계엄 선포한 게 여당하고 야당이 싸운 거라고요? 예? 그래서 여당도 혼내고 야당도 혼낸 거라고. 야당은 뭐 잘했는데 하고 좌측도 혼낸 거라고요? 개소리 하고 있네. 씨. 또 욕 나오네. 어제도 욕 나오더만 <laughs> 욕 안 하려고 했는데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예? 당신들 형제 싸움, 어릴 때 형제 싸움 해갖고 엄마 때린 거 하고, 예? 계엄 선포하고 비교를, 등치해갖고 비교를 해요? 예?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신 좀 차려주세요. 예? 꼰대 할아버지, 정신 좀 차려주세요. 엄마하고 형하고, 형하고 당신하고 어릴 때 싸우면 엄마가 같이 뭐 교, 교육시키고 때리고 어쩌고 뭐 당신 엄마 가정 잘못, 가정교육이 그래 된 거는 우리 뭐 어쩌라고요. 당신 가정교육을 그래 받은 걸 우리 어쩌라고요. 잘못 받은 걸. 엄마가 잘못 여부도 안 물어보고, 잘못 여부도 안 물어보고 둘 다, 두 새끼, 귀찮다, 이 새끼야. 에이, 개새, 어? 이 새끼들 와샤오는 새끼야, 귀찮고를 잘못 여부도 안 물어보고 시끄럽게 했으면 막 무조건 둘 다 맞아라, 이 새끼들아. 어? 하면서 권위주의 엄마가, 어? 힘센 엄마가, 자식들보다 힘센 엄마가 잘못 여부도 안 물어보고 누가 잘못했는지 잘 잘못도 안 따져주고 둘 다 잘못했어, 둘 다 맞아, 이 새끼, 새끼 하고 하는 그런 가정교육. 응? 그런 가정교육 받은 아저씨 할배, 할, 할아버지 가정교육이랑 이 계엄 선포, 계엄 선포에서 국민들은 일방적으로 폭력을, 국가 폭력을 당했어요. 예? 계엄 선포가 뭔지 모릅니까, 할아버지? 계엄 선포가 뭔지 몰라요? 어? 이 여당 야당이 싸운 게 아닙니다. 계엄 선포, 위헌 계엄 선포는 여당 야당이 싸운 게 아니에요. 윤석열이가요, 총, 총알 이십오만 발 싣고 실탄 오만 발 싣고 군대를 가지고요, 야당 국회의원을 죽이라고 명령한 거예요. 할아버지, 정신 좀 차리세요, 할아버지. 야당은 싸운 게 아니에요.
윤석열이가 수류탄 포함해서 실탄 오만 발을 싣고 가가지고 국회로 그냥 그날 밤에 가갖고 국회 장악하고 싶어갖고 다른 건 다 장악했는데 국회만 장악이 안 돼갖고 국회를 장악하고 싶어갖고 뭘로도 말로도 안 되고 논리로도 안 되고 국회 법으로도 안 되니까 어? 총으로 총으로 장악하고 싶어갖고 국회로 쳐들어가가지고 어, 죽인다 죽인다 해가지고 국회의원들한테 어? 총으로 죽인다 죽인다 해. 그게 계엄 선포입니다, 할아버지. 아이고, 뭘 모르면 가만히 그냥 쳐자빠져 있던가. 예? 아, 무슨 계엄 선포를 저거, 저거 형제끼리 싸움으로 생각을 해. 야당, 그러니까 좌쪽 우쪽 들먹일 일이 아니에요. 국가 폭력을 당한 거라고요. 민주당 피해를 봤다고요. 살인 위협을 당했다고요. 총칼 앞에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이 뽑은 국회의원들이 총칼로 살해 위협, 벙커에 끌려가는 그런 살해 위협을 당했다고요. 범죄를 당했다고요, 할배야. 어? 그런데, 그런데 한쪽은 벌겋고 한쪽은 퍼렇고 갈라치기 안 돼. <laughs> 와, 참. 아니, 지금 당신 형하고 동생 싸움이 아니고 형이 어, 비교를 하자면 형이 동생을 죽인다고, 형은 동생을 죽인다고, 어? 시, 그 칼로 동생을 죽인다고 한 사건이라고요. 이를테면 비교하자면 당신 형이 당신 죽인다고 칼로 모가지 어? 죽인다고 한 사건에서 저거 당신 엄마가 둘 다 때렸어? 둘 다 때렸냐고. 당신 형이 당신 죽인다고 칼로 모가지 칼 이랬으면 당신 형이 당신 엄마가 당신 형하고 동생 어, 죽 칼 이렇게 동생까지 같이 때렸겠어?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고 있어. <laughs> 아, 총알하고 수류탄 싣고 와서 국회의원을 죽이려고 했다니까요. 예? 그게 계엄, 윤석열 위법, 위헌 계엄 선포라고요. 어? 근데 어머니는 둘 다 팼다 해가지고 당신은 거기서 둘 다 비판했다. 그게 중도다. 아니요. 그건 중도가 아니고 더 우총으로 붙은 거야. 어? 국힘 편을 더 들은 거야. 그거는 중도가 아니야. 그거는 오히려 살인 같은 범죄에 있어서, 어? 살인 같은 범죄에 있어서 범죄자 편을 같이 들어준 거야. 살인 같은 범죄가 났을 때 피해자도 잘못했고요. 어? 살인 피해자도 잘못했고 살인 범죄자도 잘못했지만 살인 피해자도 안 잘못했나 하면서 물 흐리게 하면서 오히려 이 살인 범죄의 가 무거움을 물 흐리게 하면서 오히려 살인 범죄자를 더 편들어준 거야, 당신이. 그건 중도가 아니야. 그건 완전 극우적인 어, 더, 더 국힘 쪽을 편들어준 거야. 어? 이런 물 흐리기 논법 진짜 교활하고 교묘하게 어, 중도 지키는 척, 자기는 합리적인 척, 중도 지키는 척 하면서 어? 점잖은 척, 어, 중도 지키는 척, 이런 이런 때 중도 지키는 게 제일 비겁하고 비열하고 교활한 겁니다. 예, 물 흐리게 하는 거죠. 물 흐리게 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비판을 받으니까 어, 폭력범을 갖다가 그렇게 폭력범을 갖다가 그렇게 편들어주냐? 이렇게 비판을 받으니까 어른이 얘기하는데 어, 뭐 해서 하면서 너가 일이나 잘해라. 나는 노래 잘하고 살았다 해서 하면서 노래 잘하고 살기는 씨발 개뿔하고 있네. 어, 그럼 노래나 잘해라고. 어? 어? 비판하지 말, 자기 말은 비판하지 말래. 자기는 정치 비판하면서 자기 말, 자기가 한 말은 비판하지 말래. 자기는 정치인들 비판하면서 자기가 한 말은 비판하지 말래. 지랄하고 있네. 무슨 개소리야. 무슨 내로남불 개소리. 꼴랩이야 진짜. 꼰대 만렙이야 이 할배가. 어? 완전 꼴통이죠, 꼴통. 왕꼴통이야. 노래 잘하면 뭐 정치 잘하냐? 어? 너희 엄마가 뭐 둘 다 팼으면은 어? 네가 뭐 잘하는 거냐? 그게 중도인 줄 알아? 엄마가 잘잘못, 형제들 잘잘못을 안 가리고 어릴 때 저런 게 가정교육이 잘못된 겁니다. 어릴 때 엄마가 잘잘못을 안 가려주는 거 있잖아요. 커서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어릴 때 형제들 잘잘못을 안 가리고, 저 옛날 엄마들이 다 그랬어요. 약간 그런 면이 있었어요. 저, 저 시대 때 모친들이 큰, 이게 형이 때려도, 형이 동생을 때려도 형을 야단치기보다는 동생도 같이 야단치고 하면서 어, 형을 편들어주고 그 다음에 같이 막 이렇게 하는, 형만 야단치기는 그래서 형을 야단치다가 다시 동생도 때리고 막 이라는 그런, 그런 문화 속에서 어, 이제 나훈아 씨도 자란 것 같은데 잘못된 가정, 가정교육입니다. 그거는. 그걸 깨우쳐야 돼요. 근데 그걸 사십 대까지는 부모 탓을 할 수가 있어. 가정교육 같은 것도 사십 대까지는 부모 탓을 할 수 있어. 근데 팔십 다 돼가는 노인이 엄마가 그래 배웠다 해서 엄마 탓하고 부모 탓하면 그거 진짜 찌질한 겁니다. 그거 찌질한 거예요. 엄마가 뭐 했다, 엄마가 이랬다. 사십 넘어가는 사람이 음, 부모한테 의존하고 부모가 그랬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부모한테 독립도 못하고 부모가 그랬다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것만큼 찌질한 게 없어요. 아유, 훈아 노래 진짜 재수 없어졌죠? 음. 팔십 노인네가 엄마 찾고, 근데 송버저님, 부모가 또 자기 고향일 수밖에 없죠. 또 자기 고향일 수밖에 없다는 것도 이해가 되는데, 그래도 아, 자기 행동의 책임을 엄마한테 돌리고 저렇게 비겁하게, 진짜 비겁해 보인다니까. 자기 행동 자기가 잘못했으면 아, 내가 그거 수정 잘못했다 하고 바로 인정하고 넘어가고 그래야지. 우리 엄마한테 배웠대, 우리 엄마한테 배웠대. 팔십 넘어가는 사십 대까지, 사십 이전까지는 그럴 수 있어. 사십 이전까지는 어느 정도 자기 행동의 책임을 부모한테 돌릴 수가 있거든. 부모한테 의존할 수 있고. 근데 사십 넘어가면서부터 아유 엄마 때문에 내 인생 이래 됐다, 엄마 때문에 뭐 저 부모한테 책임 돌리고 그러면 그것만큼 찌질한 게 없거든. 그것만큼 찌질한 게 없어요. 찌질해 보이는 게 없어. 근데 저렇게 자기 노래 그 한 분야에서 저래 성취를 이룬 사람이 저렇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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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구 씨. <laughs> 아이고 진짜 나훈아 씨 이번에 진짜 실망이에요. 왕실망입니다, 나훈아 씨. 와 진짜.
아, 절대 고칠 생각이 없는 거죠. 보니까 비판을 그렇게 들으면, 어? 비판을 그렇게 들으면, 아, 참, 어, 그래, 좀, 어? 내가 좀 뭔가 잘못 말했나 보다 하고, 그 반성, 자기 반성이 있고 노인네가 그런 게 되는데, 그러니까 나훈아 씨한테 이렇게, 어? 노벨 평화상 수상자가 나훈아 씨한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어느 한 편을 들어야 된다. 중립을 지키는 것은 이 가해자에게 도움이 되지 피해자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에? 이런 계엄 선포 상황에서 국민들이 어, 자본주의적 어, 수준에서 어, 기준으로 따지면 구백조 이상의 손실을 받습니다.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윤석열의 계엄 선포 국가폭력에 의해서 구백조 이상의 손실을 봤어요. 그런 국가폭력에서 가해자에게, 예? 가해자를 비판하는 그런 한편에 서야지, 가해자도 비판하고 피해자도 비판하고 그러면서 자기 중립을 지킨다고 말하는 것들은 절대 가해자에게만 도움이 되지 피해자인 국민들에게는 도움이 안 된다. 절대 합리적인 태도가 아니다. 침묵은 괴롭히는 사람을 돕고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을, 피해자를 돕지는 않는다. 나훈아 씨, 나훈아 씨 노벨 평화상 수상자 엘리 위젤님의 말씀 좀 들으세요. 예? 음. 국힘 편에선, 오른편에선 나훈아의 물흐리기죠. 교활하고 교묘한 가짜 중립. 가해자의 편에선 나훈아의 가짜 중립. 나훈아 씨 정말 실망해요. 당신 그러고도 예술가를 할 수 있어? 어? 참. 약간 에이, 씁쓸했어요. 왜냐면 지금까지 우리 어머니가 나훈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도 덩달아서 나훈아를 엄청 어? 아주 나훈아 노래도 맨날 실어주고, 어머니가 치매 있으면 나훈아 노래 들으면 아주 좋아하니까 옆에서 맨날 실어주고 그랬거든. 응? 아, 근데 이제는 아, 나훈아 노래 나올 때마다 인상 찌푸릴 것 같고, 어? 여러분도 정말 화가 나죠?